아우, 지긋지긋한 비. 드디어 그쳤네. 빗길을 뚫고 오는 저 남자. 아, 갖고 싶다. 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주말에도 보고, 아우, 지긋지긋해, 그쵸?
맨날 보고 있어.
월요일 되자마자 바로 만난 오늘 이유가 무엇입니까? 새로운 이색 운동 체험.
주짓수.
팀장님의 취미를 한번 체험하기 위해 왔습니다. 도베라, 진취적인 삶을 사는 아들 진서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new face. 오늘 공간도 완전 새로운 곳. 뒤에 원래 쇠 냄새가 나야 되지만 오늘은 약간 쇠 냄새보다는 묻어있는 냄새가 좀 나는 곳으로 왔습니다.
음, 네,
오늘 온 이 장소 어디냐? 바로 뒤에 보면은 탑짐이란 곳입니다. 도봉구 방학동에 위치한 이제 주짓수, 무에타이, 또 킥복싱 체육관에 지금 온 상태고요.
네, 네,
기존에 원래 우리 홍 팀장님께서 계속 꾸준히 다니고 있던 곳이고, 이제 왼쪽에 계신 분은 탑짐의 관장님.
네, 네, 관장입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도봉구 방학동에서 탑짐을 운영하고 있는 정태곤입니다. 반갑습니다.
실제로 제가 전부터 되게 많이 해보고 싶었던 게 주짓수여가지고 주짓수가 어떤 건지 한번 직접 체험을 해보려고 해요.
음, 네.
주짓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어, 주짓수는 매우 간단합니다. 상대를 어, 꺾거나 졸라서 제압하는 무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아, 그럼 혹시 이제 시합을 하게 되면은 어떤 걸로 이제 점수를 얻어가는 거죠?
스포츠 주짓수에서 점수 체계는 고유 포지션하고 상대를 위치를 변동시킨 수위, 그리고 escape, mount, back mount, 뭐 knee on belly 이런 것들 점수.
쉽게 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나 어려운 말 싫어하잖아.
위에 올라타면 돼 그냥.
아, 오케이. 위에, 위에 올라타면 오케이. 점수 또
<laughs> 상대방이 탭 나오면은 끝이지.
뭐 라운드나 이렇게 진행 방식은 혹시 어떻게 들어가죠?
아, 단판입니다.
아,
네, 무승부는 없고요. 무조건 승부는 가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어떻게 되죠? 점수라고 하셨으니까 탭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 시간은 이제 화이트 벨트는 평균 오 분, 블랙 벨트 같은 경우에는 십 분.
오 분. 아, 이게 또 벨트의 색깔마다 또 다르다는 거죠.
네. 네, 이벤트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 조금씩 틀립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산소 아니야? 원래, 원래 관장님도 하세요?
그럼요.
살짝 눈 풀렸는데. 괜찮아, 제가 친구분 할 때는 되게 멋있는 노래 깔아드릴게요.
아, 이분이 실세시구나.
거의 여기서 살고 있는 지방령이라고 보시면.
아, 지방청.
몸이 앉을 때 연락 막는 데까지 이됩니다.
괜찮으세요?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요?
원래 이러면 안 좋아져요.
<laughs> 눈, 눈 원래 이렇게 풀리시는 거 맞아요?
방금 전처럼 라펠을 꺼냈고 내가 이렇게 걸었어. 여기까지 와서 이제 넘겨줬는데 상대가 뺄 경우 있죠. 이렇게 요 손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면 돼. 오케이. 그렇지. 자, 팔꿈치 들어 올려줘. 자, 갑시다. 바로 인사하시고. 자, 파트너 바꾸세요.
도망만 다녀도 되는 거죠? 아니, 도망만 다녀도 돼요?
네, 도망만 다니시면 안 돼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잡혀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뭐가 뭔지를 알려줘야 되는 거잖아. 아니, 뭐가 뭔지를 알고 웃, 그렇게 웃으라고.
완전 힘든데? 아, 네. 자, 목, 몸 압박 가지고. 아, 그렇지. 아, 힘, 힘.
어, 나 팔 치려는데.
오우. 팔 하나 잡으시고, 발목도 걸고.
어, 이제 그만 잡지 말고 좀 재밌는 거 해봐요. 저 골짜기 재미없어요.
뭐가 재밌는 건지 알려줘야지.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지를 알려줘야지. 할 수 있는 게 이 사람 잡고 있는 거밖에 없는데.
자, 배 위에 올라앉으면 돼, 배 위에 올라앉으면 돼.
이게 오케이, 알았어.
저는, 오. 오케이. 다리 하나 건너면, 다리만 하나 빼면 돼. 왼발, 왼발. 자, 오른쪽으로 돕니다. 오른쪽으로. 왼발 빼면서, 오른쪽으로. 오.
아, 팔 잘 잡았네. 팔을 잡았네.
뭘로?
아하.
빨리 얘기해. 왜 화를 내? 아, knee on belly.
오, 오, 너무
어, 어, 엉덩이 라인 너무 땡땡거려.
아, 와, 이거 숨 안 쉬어진다, 이거.
나고 그림 잘 나오면 백에서
와, 이거 하니까 숨이 안 쉬어진다.
백 잡고 해봐야
죽겠는데?
백 해야 돼.
야, 축구 걸리면 보인단 말이야. 카메라.
아, 아 힘들다.
뭐 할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어, 나랑 내가 제일 못하는 거 유산소
오케이.
끝. 진짜 너무 힘들어. 아, 역시 여러분들 강한 건 유한 걸 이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지금 제일 유한 건 이 비입니다. 아무도 이 비를 못 이겨. 어떡하냐 이거 진짜.
좋습니다.
아, 오케이, 팀장 이따 뵙겠습니다.
예.
빠이빠이.
바이바이.
들어가세요. 자, 난 숨 좀 고르고 가야 되겠다.
이따 봐요.
아, 이따 봐요. 빠이빠이. 복수할 때까지 다니겠어. 복수할 때까지. 언젠가 복수하겠지. 내 오늘의 치욕을 홍 팀장. 아, 진짜 너무 힘들다.